초기 비용 돈 드는 거 전혀 없고요. 수강료 안 받습니다. 그냥 무료로 다 알려드릴 거예요. 월 천만 원 수익, 일억 매출 이런 거 말고 그냥 현실적으로 초기 비용 없이 직장 다니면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부업을 알려드릴 거예요. 시간 투자는 하루 삼십 분에서 많게는 딱 한 시간 정도만 투자하시는 게 가장 효율이 좋고요. 챗지피티 이용해서 단순 복사 붙여넣기만 반복하시면 되는 아주 간단한 제휴마케팅 부업입니다. 수익은 한 건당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나오는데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면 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는 충분히 버실 수 있는 부업이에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만든 이 지피티스에 숫자만 몇 번 누르면 이렇게 바로 복사 붙여넣기 할 수 있는 수익화 글이 짠 하고 나옵니다. 이제 여기 복사키 누르신 뒤에 여러분의 블로그나 카페에 붙여넣기만 하면 끝이에요. 오늘 이 강의 끝까지 들으시는 분들은 제가 만든 이 커스텀 챗 지피티스를 무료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투자 없이 리스크 없이 간단한 온라인 부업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한번 따라 해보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두 번째 월급을 만들어드리는 온네스 마스터 인사드립니다. 요즘 다들 투잡이나 쓰리잡까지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문제는 막상 투잡을 하려고 해도 시간적인 부분 그리고 체력적인 부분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특히 아이 육아하시면서 직장 다니시면서 퇴근 후에 한 삼십 분 정도, 한 시간 정도의 짬 시간으로 할 수 있는 일을 찾는 분들은 더욱 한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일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 성공률이 매우 낮은 편이죠. 쉽게 말해서 이 정도 시간 투자로는 한 달에 만 원 벌기도 힘들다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대부분의 온라인 부업들은 초기 비용이 들어가거나 또는 강의 비용, 수강료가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까지 들어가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니까 과연 이게 정말 될까? 돈만 날리는 거 아닐까? 이런 고민이 많이 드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지금 이런 고민을 가지신 분들이 큰 부담 없이 온라인 부업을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입문용 온라인 부업을 알려드릴 거예요. 씨피에이 제휴 마케팅이라는 부업이고요. 초기 비용 없이 시작할 수 있고 하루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벌어가고 계시고요. 이런 온라인 부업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월 삼십만 원 정도를 목표로 시작해 보시면 좋습니다. 금액이 너무 적다고요? 이건 실제로 제가 이 씨피에이 제휴 마케팅으로 벌었던 수익 인증 내역이에요. 보시면 매월 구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는 꾸준히 벌었습니다. 실제로 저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내신 분들도 엄청 많았어요. 물론 이게 누구나 가능한 숫자는 아니니까 오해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현실적으로 이 부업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딱 요 정도가 맥시멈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이상 수익이 나오려면 거의 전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냥 오늘은 가볍게 아, 이런 온라인 부업도 있구나, 꾸준히 하면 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는 가능하구나, 요 정도만 기억을 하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 테니까 지금부터 잘 보시고 그대로 따라해 보세요. 먼저 홍보 링크 생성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고정 댓글이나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첫 일 회만 등록 웨딩 CPA 가입 사이트 주소라고 해서 제가 링크를 하나 올려드렸거든요. 이 링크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아래로 내리시면 홍보회원 신청하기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개인정보 본인 걸로 적어 주셔야 되고요. 아이디는 본인이 원래 잘 사용하는 아이디 적으시고요. 영문과 숫자 조합만 가능합니다. 총 여섯 자 이상으로 되어야 하고요. 별명은 한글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거 아니니까 적당히 쓰시고 이메일 주소 꼭 쓰셔야 됩니다. 나중에 이메일 인증 받으셔야 되니까 자주 쓰는 이메일 주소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동의 체크하시고 홍보회원 신청 완료 버튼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여기서 홍보회원 한번 누르시고요. 모두 동의함 체크하신 뒤에 확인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다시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패스워드는 눌러서 똑같이 넣어주시고요. 패스워드 확인도 똑같이 수정해 주시고요. 까먹으면 안 되니까 어디 기록해 두시는 게 좋겠죠. 나머지 개인정보 빠짐없이 기재해 주시고요. 전화번호는 휴대폰 번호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아래쪽에 보시면 홍보 유알엘 적는 란이 있는데 여기는 본인의 블로그 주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나는 아직 블로그를 안 해봤다, 블로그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이 온네스 카페 주소를 넣으시면 승인이 될 겁니다. 제가 CPA 업체 담당자분과 미리 다 소통을 해놨어요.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모두 제가 알려드리는 온네스 카페 주소만 넣으셔도 모두 승인이 되도록 약속받아놨습니다. 온네스 카페 주소는 마찬가지로 오늘 영상 더보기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 보시면 제가 넣어놨으니까 그 주소 복사해서 여기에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은행 계좌 정보인데요. 이건 앞으로 수익이 나오면 수익금을 입금받을 통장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개인 회원 체크하시고 반드시 가입자 본인 계좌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사업자 있으신 분들도 웬만하면 개인 회원으로 하세요. 마지막으로 자동 등록 방지 숫자 입력하신 뒤에 확인만 누르시면 일 차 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이제 남은 절차는 가입할 때 기재하셨던 이메일 주소 들어가 보시면 회원 가입을 축하합니다 하면서 이런 메일이 하나 와 있을 거예요. 가입하고 나면 바로 와 있을 겁니다. 그럼 이 링크 눌러주시면 이메일 인증 처리를 완료하였습니다 하면서 메시지가 떠요. 요 메시지 눌러보시면 이제 이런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럼 이제 CPA 애드 회원가입이 완료가 된 거고요. 이렇게 가입까지 다 하셨으면 이제 이 CPA 애드 사이트에 들어오실 때는 반드시 이 화면으로 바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회원가입 링크로 들어오시면 안 되세요. 아셨죠? 방법 알려드릴게요. 크롬 브라우저 사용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요 별 모양 버튼 눌러서 북마크 추가해 두시면 되고요. 다음부터는 북마크에서 찾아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웨일 브라우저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상단에 요 버튼 눌러가지고 북마크 해 두시면 되겠죠. 앞으로 이 사이트에서 수익 확인이라든지 출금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 걸 홍보할지도 이 사이트에서 찾는 거예요. 혹시나 여기 주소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도 이 화면으로 바로 가게 할 수 있는 링크를 넣어뒀어요. 회원가입이 되신 분들은 절대 회원가입 링크는 누르지 마시고 앞으로 이 링크를 눌러서 바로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이제 다음 순서는 어떤 걸 홍보할지 광고주, 즉 merchant를 찾아야 되겠죠. 오늘 알려드릴 merchant는 바로 웨딩 박람회입니다. 상단에 광고 리스트 누르시고요. 여기서 웨딩 눌러보세요. 그럼 이렇게 웨딩 박람회 모음 링크가 있고 그 아래로 여러 지역별 웨딩 박람회 링크가 수십 개가 나올 겁니다. 이 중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링크는요, 바로 이 웨딩 박람회 모음 링크입니다. 이거 한번 눌러보실게요. 그럼 이렇게 총 여섯 개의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이 링크들은 전부 전국 각지에 있는 모든 웨딩 박람회 merchant를 한 번에 다 모아놓은 사이트입니다. 즉, 어떤 키워드에 붙여도 쓸 수 있다는 거죠. 수원 웨딩 박람회, 서울 웨딩 박람회, 천안 웨딩 박람회 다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홍보 링크는 이미 여기에 다 생성이 되어 있고요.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서 홍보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 주황색 버튼 보이시죠? 이거 누르시면 해당하는 링크 모음으로 바로 들어가 볼 수 있어요. 하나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창이 뜰 겁니다. 그럼 자신이 사는 지역을 여기서 고르시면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웨딩 박람회 일정이 여기에 쭉 뜰 겁니다. 이 중에서 관심 있는 거 하나 클릭을 하시면 지금처럼 바로 무료 초대권 신청하기라는 창이 나올 겁니다. 여기에 누군가가 자신의 정보, 즉 디비를 남기게 되면 이 merchant, 여기서는 인천 송도 웨딩페어가 되겠죠. 인천 송도 웨딩페어에 해당하는 금액이 수익으로 잡혀요. 보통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남긴 링크를 타고 누군가가 그 페이지로 접속해서 여기에 있는 웨딩 박람회 중 하나에다가 무료 초대장만 신청을 하면 그때마다 여러분 통장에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씩 들어오는 거예요. 참고로 이 링크는 날짜가 지나면 알아서 자동으로 다음 일정으로 싹 다 바뀝니다. 우리가 손댈 게 전혀 없어요. 계속 이 링크만 홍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이 화면으로 돌아와서 이 웨딩 박람회 모음 링크 여섯 개 중에서 하나하나 들어가 보시고 마음에 드는 링크를 복사를 하세요. 복사하는 방법은 여기 홍보 유알엘이 적혀 있는 창에다가 마우스 왼쪽 클릭하신 뒤에 컨트롤 씨 하시면 됩니다. 복사하셨으면 이제 이 링크를 메모장에 저장해 두세요. 링크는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여러 개 하시면 헷갈리니까 그냥 하나만 복사를 하세요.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이 사이트에서 하실 일은 모두 끝났습니다. 자, 이제 링크를 생성하셨으니까 바로 홍보하러 가셔야 되겠죠. 이번에는 홍보글 생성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커스텀 챗 지피티스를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영상을 다 보시고 나서 지피티스 주소를 받으신 분들은 링크 눌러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이 화면에 접속하셨으면 이제 글쓰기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인증 코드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나오는데 인증 코드는 칠사사칠입니다. 칠사사칠 입력해 주시고요. 다음은 이제 마지막 랜딩 페이지 링크를 입력하라고 나오죠. 이 랜딩 페이지 링크는 조금 전에 생성했던 여러분 홍보 링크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당신이 사는 지역을 알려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꼭 내가 사는 지역이 아니라 그냥 오늘 쓰고 싶은 지역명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천안, 부산, 서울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되세요. 저는 오늘 부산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그랬더니 이제 이 지역명을 포함한 상위 노출 키워드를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골라주시면 되는데 이 키워드에 따라서 여러분 수익이 앞으로 월 오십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월 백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제휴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키워드거든요. 지금은 아마 생소하실 테니까 그냥 여기에 나오는 거 위주로 골라서 해주시고요. 나중에는 직접 돈이 되는 키워드를 찾아서 여기에다가 넣어주셔도 됩니다. 저는 오늘 일 번을 선택해 볼게요. 그랬더니 이제 제목을 선택하라고 나오네요. 사람들이 클릭을 할 만한 제목이 뭔지 잘 보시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걸로 하나 선택을 해주세요. 저는 삼 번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제 잠시 기다리시면 이렇게 글이 알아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 저처럼 매끄럽게 글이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입력창에다가 지침대로 다시 해줘 라고 입력하시면 제가 미리 넣어놓은 이 프롬프트대로 다시 써줄 겁니다. 아니면 모든 글이 다 출력되고 난 뒤에 여기 보시면 단축키 보이시죠? 단축키 이 번을 입력하시게 되면 입력된 프롬프트대로 다시 작성을 해줄 거예요. 글 한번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쭉 읽어보시고요. 마지막 랜딩 페이지까지 잘 출력이 되었는지 확인해 보시고 이상이 없다면 상단에 요 복사키 보이시죠? 복사키를 누르신 뒤에 여러분 블로그나 네이버 카페 등에 붙여넣기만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팁 하나 드립니다. 이런 씨피에이 마케팅은 블로그보다 카페가 훨씬 유리합니다. 블로그는 상위 노출도 잘 안 되고요. 씨피에이 글을 쓰면 금방 저품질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네이버 카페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보다 훨씬 상위 노출도 잘 되는 편이고 저품질 될 확률도 비교적 낮은 편이에요. 될 수 있으면 네이버 카페, 그 중에서도 최적화 카페에다가 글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는 어디가 최적화 카페인지 어디에다가 글을 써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카페에 오셔가지고 씨피에이 홍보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씨피에이 홍보도 허용을 하고 있고 상위 노출도 아주 잘 되는 최적화 카페예요. 이 카페 주소는 오늘 고정 댓글에 올려드렸습니다. 단 홍보 규칙이 몇 가지 있으니까 무작정 홍보하지 마시고 여기 공지사항에 있는 이 규칙들을 잘 읽어보신 뒤에 홍보를 시작해주세요. 규칙을 어기시면 글 삭제나 홍보 금지를 당합니다. 아셨죠? 가입하시고 이 글을 한번 읽어보시면 되세요. 이 글은 카페 공지사항 활동 규칙 안내라고 되어 있는 요 글입니다. 자, 그럼 오늘 저는 이 카페에 홍보글 쓰는 방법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쉬워요. 게시판은 왼쪽에 보시면 각종 정보에 기타 정보 되어 있죠. 요거 클릭 한번 하시고요. 글쓰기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아까 지피티에서 뽑아준 이 글을 복사키를 누르시고요. 다시 카페로 오셔가지고 여기에 컨트롤 V로 붙여넣기만 하면 이렇게 글이 쏙 들어옵니다. 여기서 제일 첫 줄, 제일 첫 줄 여기는 제목이니까 컨트롤 C 하신 뒤에 제목 칸에다가 다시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그리고 가장 마지막 링크, 링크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해 보시고 이상이 없다면 등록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블로그는 대표 이미지를 넣어야 되지만 카페 같은 경우는 대표 이미지 안 넣어도 상위 노출 잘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홍보글이 등록이 되었고요. 이제 앞으로 누군가가 이 글을 읽다가 여기 마지막에 있는 내 홍보 링크를 눌러가지고 이런 웨딩 박람회 무료 초대권 신청을 하게 될 때마다 네, 여러분께 삼만 원에서 오만 원의 수익금이 입금이 되는 겁니다. 너무 쉽죠? 에이, 이걸 누가 신청하냐고요? 제가 잠시 말씀드렸었죠. 이 글에는 상위 노출 키워드가 다 들어가 있고 이 카페는 네이버 상위 노출이 아주 잘 되는 카페라고요. 이런 제휴 마케팅 글들은 네이버에 상위 노출이 되는 순간 글 하나에서만 십만 원, 이십만 원씩 수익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특히 이런 부업, 사업 관련 키워드는 백만 원 이상 수익이 나오기도 해요. 우리가 어떤 키워드를 네이버에 상위 노출시키냐에 따라서 수익이 천차만별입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수익금이 전부 이 방법으로 만든 수익이에요. 주소 보시면 거의 대부분이 네이버 카페에서 나온 수익이죠. 물론 이렇게 꾸준히 수익이 나오려면 글 몇 개 적었다고 되는 건 아니고요. 하루에 최소 삼십 분씩이라도 꾸준히 매일매일 복사 붙여넣기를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적은 글들이 상위 노출이 되기 시작하고 그런 글들이 어느 정도 쌓이기 시작해야지만 본격적으로 수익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사실 글 하나 적는 거 삼 분 정도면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하루 삼십 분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네, 최대한 많은 아이디로 돌아가면서 하루에 한 열 개 정도는 계속해서 이런 수익글을 적어 나가시라는 뜻입니다. 최소 그 정도는 해야지만 본격적으로 수익화가 가능한 겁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웨딩 박람회 CPA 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오늘 공개해드린 커스텀 챗 지피티스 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딱 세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간단해요. 첫 번째, 먼저 온네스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필수로 해주세요.
두 번째, 오늘 보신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하나 남겨주시고요. 댓글을 남긴 화면을 스크린샷 해주세요. 댓글 내용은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오늘 고정 댓글에 올라온 온네스 카카오 채널 링크를 클릭하셔가지고 원하시는 지피티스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단 이때 반드시 어떤 지피티스를 요청하는지 종류를 꼭 말씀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면 웨딩 박람회 지피티스 주세요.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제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겼는지 제가 확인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스크린샷을 보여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 후에 이십사 시간 이내로 원하시는 지피티스 접속 주소를 드리고 있고요. 딱 한 번만 이렇게 접속 주소를 받아두시면 앞으로 평생 무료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단 이 주소는 오늘부터 딱 일주일만 무료로 오픈해 드리고요. 일주일 후에는 언제든지 주소 오픈이 중단될 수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무료 배포가 중단되면 따로 고정 댓글이나 설명란에 공지 올려드릴 거예요. 자, 그 전에 받아두신 분들은 계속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참고로 매 강의마다 오늘처럼 새로운 커스텀 챗 지피티스를 무료로 공개할 예정이니까 다음 강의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두세요. 뒤늦게 영상 보시면 무료 배포 기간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